오늘 기쁘게도 출판사 대표님께서 이걸 들고 오셨습니다. 50에 쓰는 고전 필사책 4권이 패키지로 출시되었거든요. 저도 아직 내용물을 못 봤기 때문에 언박싱 영상을 찍으면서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겉에는 이렇게 비닐로 한 겹 쌓여 있고요. 뜯어볼게요. 기존에 나왔던 천자문, 채근담, 논어, 도덕경 상편 이렇게 4권이 묶어져 있고 필사 노트가 한 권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 전국적으로 교보문고 등 오프라인 매장에도 진열된 사진을 봤는데 확실히 디자인이 한몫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디자인은 출판사에서 예쁘게 잘 만들어주셨고 내용물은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알차게 채웠습니다. 한 권씩 소개를 좀 드리자면 천자문은 1000개의 글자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한자 공부에 효율적이며 그 안에 기본적인 지식들이 잘 정리되어 있고요. 채근담은 유교와 도교, 불교의 가르침을 융합한 것으로 깊고 심오한 사상이 문학적인 표현으로 풀어져 있습니다. 논어는 공자의 말씀을 엮은 것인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통찰과 지혜가 빼곡하게 담겨 있지요. 그 중에서도 현대인들에게 등불이 되어줄 만한 내용을 엄선하여 실었습니다. 도덕경은 마음과 생명과 우주에 대한 깊고 광대한 사상의 정수로서 내용이 워낙 방대해서 발췌하려고 했으나 하나도 뺄 내용이 없기에 상편과 하편으로 나누어 작업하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상편 전문이 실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패키지에는 필사 노트를 세트로 구성했는데요. 먼저 책의 다양한 방식으로 필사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노트에 쭉 정리하는 느낌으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하나의 소식이 있습니다. 저희 타타오 캘리아트에서 타타오 몰을 오픈하게 되었어요. 주소는 tatao.kr, 아주 심플하죠? 몰에 들어가셔서 도서 카테고리를 보시면 이번 패키지를 포함해서 제가 출간한 책들을 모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은 도서만 취급하고 있지만 조만간 서예 도구와 저의 작품, 그리고 작명도 올라갈 예정이랍니다. 아직 오픈 소식을 알리기도 전에 구매해주신 감사한 분들이 계신데 앞으로는 포장도 좀 더 제대로 갖춰서 출고할 테니 종종 들러주세요. 아래 더보기에 타타오몰 구매 링크도 올려둘게요. 그럼 이번에 나온 50에 쓰는 고전 필사 패키지, 선물용으로도 고전 공부용으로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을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